죽음에 대한 두려움, 이건 뭐 우리 대부분이 마음속 깊이 가지고 있지만 선뜻 입 밖으로 꺼내기는 좀 어려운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오늘 이 근원적인 공포를 우리가 어떻게 마주하고 또 넘어설 수 있을지 그 여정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
나는 죽음이 너무나 두렵다. 바로 이 한 문장, 정말 솔직하고 아무런 꾸밈이 없는 이 고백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. 모든 게 바로 이 감정에서부터 출발하거든요.
혹시 여러분도 이런 두려움을 느껴보신 적 있나요? 아마 많은 분들이 속으로 "아, 나도 그런데" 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거예요. 이건 뭐 어느 특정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해야 할 보편적인 감정이니까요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. 혼자만의 고통, 보편적인 두려움. 아니, 우리 모두가 느끼는 감정인데 왜 이게 우리를 이렇게 외롭게 만드는 걸까요? 내가 결국 아무것도 아닌 존재, 즉 무가 된다는 생각. 와, 이 상상에 한번 깊이 빠져들면 진짜 숨이 턱 막히고 온몸이 굳는 것 같은 공포가 밀려온다고 해요. 마치 거대한 블랙홀이 나를 확 빨아들이는 것처럼 말이죠. 존재가 사라진다는 것에 대한 그 본능적인 공포를 정말 잘 표현한 말 같아요.
근데 왜 이 두려움을 혼자서만 감당해야 하는 걸까요? 아마도 이 주제가 너무 무겁기 때문이겠죠. 우리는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좀 꺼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 모두가 느끼는 이 보편적인 두려움이 각자 혼자서 짊어져야 할 고통이 되어버리는 겁니다.
이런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많은 사람들이 답을 찾아 헤매죠. 하지만 그 과정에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습니다. 해답을 찾아서 좌절의 여정이라는 이번 섹션에서 그 어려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책이란 책은 다 읽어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지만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속 시원한 답을 주지 못하는 거죠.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줄 그 한마디를 정말 간절히 원했는데 돌아오는 건 막다른 길에 다다른 것 같은 깊은 좌절감뿐이었어요. 바로 그 절망의 순간 전환점이 찾아옵니다. 전환점. 니체로부터 온 메시지. 모든 것을 바꿔놓은 그 발견의 순간으로 우리 한번 같이 가보시죠. 해답은 정말 의외의 곳에 있었어요. 바로 마흔에 읽는 니체라는 책이었죠. 이 책 속에 있던 단 하나의 구절이 죽음을 바라보는 관점을 완전히 180도 뒤바꾸는 계기가 됩니다.
그 메시지의 핵심은 바로 이거였습니다. 메멘토모리. 라틴어인데요. 네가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. 언뜻 들으면 좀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. 그런데 바로 이 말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이었습니다.
자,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삶을 완성하는 죽음, 새로운 관점. 도대체 어떻게 죽음을 기억하라는 이 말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열쇠가 될 수 있었을까요?
이 슬라이드를 보면 그 변화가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. 왼쪽처럼 죽음은 삶의 파멸이야 라고 생각했던 기존의 관점에서 오른쪽처럼 아니, 죽음은 삶의 완성이야 라는 니체의 관점으로 바뀌는 겁니다. 바로 이 생각의 전환이 핵심이에요. 죽음이 삶을 그냥 끝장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삶이라는 한 폭의 그림을 완성하는 마지막 붓터치와 같다는 거죠.
그렇다면 죽음을 기억함으로써 우리가 구체적으로 뭘 얻을 수 있을까요? 첫째, 내 인생에서 진짜 소중한 게 뭔지 깨닫게 되고요. 둘째, 쓸데없는 욕망들에 훌훌 털어버릴 수 있게 됩니다. 셋째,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감사하게 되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삶을 훨씬 더 긍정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. 참 역설적이죠? 죽음을 생각하는 게 오히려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게요.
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. 이 모든 철학적 여정의 결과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? 지금 여기를 살라. 두려움에서 충만함으로.
이 슬라이드에 있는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삶을 더욱 사랑해야 한다. 죽음이라는 끝이 정해져 있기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모든 순간이 더 값지고 소중해지는 거죠. 그렇게 두려워했던 죽음이 오히려 삶을 사랑해야 할 가장 강력한 이유가 되는 순간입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죽음을 기억하자는 게 두려움에 빠져서 허우적거리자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내 삶을 제대로 충실하게 한번 살아보겠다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, 그런 다짐인 셈이죠.
자, 그럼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삶에서 바로 지금 이 순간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? 죽음이라는 마지막 종착점을 생각할 때 어쩌면 그 답이 훨씬 더 선명하게 보일지도 모릅니다.